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울진의 덕구계곡과 삼척의 유명한 덕풍계곡을 품고 있는 응봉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코스는 울진 덕구온천에서 덕구계곡을 따라서 올라와 응봉산을 지나 덕풍계곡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먼저 산행 들머리인 덕구온천의 온정골 입구입니다. 여기서 온정골 덕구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세계 각국의 유명한 다리를 본떠 만든 열세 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그 다리를 만나고 건너보는 즐거움이 덕구계곡의 또 다른 볼거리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일 검문교를 지났고 지금 보이는 것은 제사 교 하부교이고, 그리고 덕구계곡에 또 용소가 자리합니다. 그 용소의 하단 부분이고요. 용소를 위로 올라가면 다섯 번째 다리 큰에이교를 지나서 또 용소의 상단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하나씩 보면서 덕구계곡을 따라 올라가는 재미가 또 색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고요. 다리들 때문에 계곡치기는 아주 평탄한 그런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청운교와 백운교가 자리하고 있고요. 또 이런 전설을 가지고 있는 효자샘도 가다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열두 번째 다리 장재희교를 지나면 이제 덕구온천의 원탕이라고 하는 노천탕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뜨거운 물이 나오는 이 노천탕에서 누구나 언제든지 와서 족욕을 할 수가 있고요. 산행 날머리를 이쪽으로 했다면 아마 여기서 등산화 풀고 족욕을 하고 가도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그 주변에는 응봉산 산신각이 자리하고 있고, 드디어 마지막 열세 번째 다리 포스교를 지나면 이제부터 응봉산까지는 제대로 된 산행길이 이어집니다. 울진의 멋진 아름드리 금강송을 보면서 이제 가파른 오름길을 올라서 응봉산 쪽으로 향합니다. 계곡길로 많이 걸어왔기 때문에 사실 해발을 높이는 지금부터가 굉장히 가파르게 다가옵니다. 우측으로는 옛제 능선길이 조망이 되고요.
아침 햇살을 받은 금강송이 더욱 싱그럽고 싱싱하게 보여집니다. 정상 바로 아래에는 이런 계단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 계단을 오르면 남쪽 방향으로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통구산이 조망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하얀 응봉산 정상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응자는 매응자로 이 산세가 매 형상을 닮아서 아마 그렇게 이름을 지어진 것 같고요. 정상석에서 뒤쪽으로 이제 넘어가면 경북하고 강원도의 도계가 되는 도계능선 삼거리가 나옵니다. 그 삼거리에서 덕풍계곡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앞쪽으로 용인등이 조망이 되고요. 또 계곡을 내려서면 작은 당기골에 이르게 됩니다. 그 작은 당기골에서 좌측으로 좀 더 올라가면 덕풍계곡의 세 번째 용소인 제삼 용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잔잔한 물결에 적당한 크기의 이 폭포를 보고 다시 내려가면 이제 덕풍계곡의 계곡 트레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곳 덕풍계곡 상류 부분은 그렇게 큰 단차를 보이는 높이가 없기 때문에 조금 순탄하게 이어지는 그런 계곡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변의 암봉들하고 그리고 계곡 옆으로 이어진 암벽들을 조망을 하면서 계곡 아래로 내려가면 덕풍계곡에서 가장 협곡인 부분에 이르게 됩니다. 이곳은 폭이 좁은 협곡이라서 계곡수가 많을 경우에는 절대 건널 수가 없는 조금 위험한 곳이고요. 오늘은 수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계곡수에 패인 그런 암벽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협곡을 건너서 내려서게 되면 이제 우측으로 맨들맨들하게 패인 암벽이 자리하고 있고요. 덕풍계곡의 가장 신기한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암벽 협곡을 이제 내려서고 다시 계곡치기를 하면서 내려가면 덕풍계곡의 제이 용소로 가는 길이 나오는데, 사실 덕풍계곡도 예전에는 상당히 거친 그런 자연 상태의 계곡이었지만 최근에는 많은 안전시설과 장치가 구비가 되어서 크게 위험한 구간은 없고 누구나 손쉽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계곡 트레킹이 된 것 같습니다. 다만 물이 많을 경우, 특히 장마 시즌이나 홍수가 있을 경우에는 이 계곡에서 트레킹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덕풍계곡을 찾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양하게 변하는 암봉과 암반을 지나면서 즐겁게 덕풍계곡 아래쪽으로 진행을 하면 이렇게 넓은 강처럼 생긴 계곡도 만나고 폭이 좁은 협곡의 계곡도 만나고 다양한 경험과 모습을 보면서 계곡이 주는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용소인 제이 용소가 눈앞에 다가왔고요. 그 제이 용소는 위에서 암벽을 타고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제이 용소를 밑에서 내려와서 본 모습이고요. 이 모습은. 그리고 덕풍계곡 좌우로 작은 지계곡들에서 내려오는 그런 작은 폭포들도 있고 또 이렇게 물을 건너야 되는 구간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얀 암반하고 물결이 좋기 때문에 사실 어느 곳에서나 편하게 쉬어가기 좋은 장소들이 많고요. 본인의 체력을 감안해서 쉬어가도 충분히 멋진 그런 곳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자, 이 모습이 이제 제일 용소, 덕풍계곡의 자랑인 제일 용소 상단 부분이고요. 이 상단 부분에서 왼쪽으로 암벽을 타고 밧줄을 잡고 내려가면 제일 용소 아랫부분에 닿게 되는데, 거기서 보는 용소가 굉장히 검푸른빛에 위압감을 주는 그런 소의 깊이, 소의 느낌입니다.
그 제일 용소 바로 밑에는 이렇게 낮은 수심의 물이 잔잔하게 흐르고 있어 여기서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꽤 많고요. 그렇게 제일 용소를 지나서 좀 더 내려오면 이제 덕풍계곡의 입구에 다다르게 되고 시멘트 길 따라서 쭉 내려가면 덕풍계곡 입구 주차장에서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